빌레몬서는 이 골로새서와 같은 시기에 기록된 서신인데 이 당시에는 바울이 로마에서 수감 생활을 했지만은 그때는 가택연금 상태예요. 비교적으로 복음을 자유롭게 전할 수 있는 그러한 이 상황이었어요. 이때 골로새에서 도망을 쳐온 이 오네시모를 만나게 됩니다. 오네시모는 이 주인이었던 빌레몬의 재산을 훔쳐가지고 그 당시에 최고의 도시인 로마에 와서 바울을 통해서 완전히 사람이 변화가 되어 있어요. 그런데 걸리는 게 하나 딱 있었어요. 특별히 이 오네시모는 빌레몬의 자기 주인의 재산을 도둑질해가지고 도망쳤기 때문에 목숨도 잃을 수 있는. 그래서 오네시모의 주인이자 바울의 동역자였던 빌레몬에게 편지를 쓴 것입니다. 그리고 그 편지를 오네시모가 직접 들고 가게 했어요. 바울의 핵심 메시지는 한 가지입니다. 복음의 유익한 선택을 하자. 지금 사도 바울이 편지를 쓰고 있는 대상에 바울과 디모데의 사랑을 받는 동역자인 빌레몬, 그리고 자매 압비아, 함께 병사된 아킵보, 이 세 사람은 한 가족이에요. 바울은 어떤 영적 자세를 가지냐 하니까 모든 걸 다 영적 군사로 본 거예요. 신앙생활 하면서요, 사역하면서 서로가 서로의 격려자가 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격려하고 세워주고 힘주고. 이런 소식을 접한 사도 바울이 마음이 어떻게 했어요? 마음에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다고 기록하고 있어요. 이제는 바울뿐만 아니라 빌레몬에게도 유익한 존재로 변화되었다는 거예요. 사실 모든 목사들의 가장 큰 행복은요, 교회 성도들이 받은 말씀을 온전히 자기 삶 속에 적용해서 복음의 선한 영향을 입히고 있다라는 소식이 제일 기뻐요. 제일 기뻐. 본문 팔 절에 보면 자신이 사도로서 당당하게 내가 너에게 명령할 수 있지만은 이 빌레몬은 그렇게까지 안 해도 다 수용할 수 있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쓴 편지. 생살 여탈권이 바로 빌레몬에게 있는 거예요. 살로 죽이는 것. 성경에는 빌레몬이 바울의 요청을 받아들였는지 안 했는지 여부 기록이 없어요. 그런데 그 시대의 순교였던 이그나티우스, 이 편지의 내용을 보면 오네시모가 디모데의 뒤를 이어서 에베소 교회 감독으로 있었다, 이렇게 나와 있어요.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주님의 사랑으로 품었다는 증거지요.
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지고 모든 막힌 담을 무너뜨리는 주 안에 들어왔다 하면 용서해 주라. 용서해야 돼. 그게 성경적이에요. 예원교회 모든 성도들 빌레몬처럼 모든 사람을 살리고 세우고 복음적으로 수용을 할 수 있는 이 일의 대명사가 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.